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 대오퍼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오랜만에 매물 소개의 시간입니다. 어떤 선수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카강장이고 바로 오타멘디입니다. 오타멘디 1카가 180만원이고요. 2카가 뭐 300만원 좀 되고, 3카가 1400, 그리고 4카가 이제 5900이고요. 이제 4카까지 강장을 추천을 드리지만 은카를 하셔도 됩니다. 은카를 가셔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거래량도 지금 25회면 나쁘지 않고요. 4카 거래량도 지금 8회 정도 됩니다. 자, 일단 저는 이거를 싸게 걸어서 샀어요. 1170만원에. 이거는 싸게 걸어서 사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오히려 3카에서 잘 터지기 때문에 은근 요즘에. 그래가지고 저는 요걸 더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되냐, 91짜리 4장을 넣고 가시면 됩니다. 지금 91짜리는 저는 싸게 해가지고 장당 300만원 정도에 샀어요. 장당 300만원. 미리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4개를 사놨는데 지금 싸요. 매우 싸요. 300만원에 샀어요. 네, 그래서 300만원으로 4장을 샀다고 쳤을 때 1200만원이죠. 2300만원 쓰네요. 바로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원터치 강화 너무 쉽지 않아요? 너무 간편한데? 이렇게 붙으면 그냥 바로 이득인 거예요. 네, 요렇게 붙으면 바로 이득이기 때문에 또 팔면 얼마냐. 자, 5900만원. 네, 5910만원 올려놨어요. 그리고 여기서 탑클 피방 수술하면 4720만원 버는데, 이렇게 되면은 순 BP, 팔았을 때 순 BP는 2350만원을 번다는 거예요. 원터치에. 너무나 간편합니다. 진짜 은카 요즘에 좀 잘 터지더라고요. 원터치로 그냥 2300만원 바로 벌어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